저기 있는 사람들
또 다 부딪히는 거야. 그래서
응 그래.
만약에 이 전선을 타고 내려가야 돼, 너 잡고.
드디어.
응.
할 수 있어?
자살할란다.
소리야.
아니 또 저긴 어떻게 하려고 저거 돌아가는 거.
진짜 아니야 그건. 만약에 여기서 그거 해야 된다면 걸어 얘 여기서 태우 이거 타고 갈 거면 차라리 산을 내려간다.
아니 엄마 저기 또 돌아가는 거 어떡 어쩌려고 저거. 어?
산 맨날 며칠 이건데.
나도. 나도 1년을 걸려서라도.
와 여기 눈이 눈이 아직도 많아.
근데 이걸 이걸 선택한 사람도 있을까?
4월 28일, 4월 27일인데 지금.
그러니까 손 말고 줄 걸어줄 테니까 이거 타고 내려가세요 하면은
4월 26일이구나.
자 내릴 준비하십시오.
그치? 아빠 이거 탈 것 같은데?
아니 아빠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멋있다.
똑똑하잖아. 똑똑하니까 이게 이렇게 여기서 이, 이 정도 급경사면 거의 막 저기 부디 부디 붙을 걸?
그치 목숨이야. 어 부싯돌? 처럼?
응. 비슷한 원리.
와 진짜 높아 여기.
1458.
진짜 높아.
근데 여보 우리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저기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진짜 높아.
아, 어
많이 봤어.
와.
그러네.
여기가 올림픽 코스라고?
어 올림픽 아니 용평.
다들 놓고 다니는 거 없는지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오 여기서 갑자기 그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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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훈아, 훈아 안전하게 내려.
아, 아, 아!
내려서 내려서 혼내줄게 엄마가.
네.
내려서 형아 혼내줄게.
내리자. 짜자. 왜?
형아가 손끝으로 찍었지?
내 명치 내 명.
또 했어?
아 근데 명치를 찔 수가 있어. 아니 솔직히
아니 오늘 이렇게 이걸로 찍는 거 봤어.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이걸로 이렇게 찍었잖아 엄마가 오예. 그치?
뭔 소리야? 아니 왜 이렇게 찌르면 아빠도 안 아파하겠다.
아니야. 나, 나, 발왕산 기수.
아니 그렇게 찍으면 내 손가락 부러져.
발, 발왕산 기스카.
이렇게 왔어. 야, 야, 너무 얍실한 거야. 아!
아빠.
야 아프다 그게?
아빠, 아빠.
어머 잠시만. 어 추워.
응.
발왕산 기스카 이워크 언제 타?
여기.
어?
일로 와.
여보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웰리힐리랑?
어 추워. 어 추워.
여보 나 너무 추운데? 나 내려가 봐야 되니까.
가자. 올리 빨리 와. 빨리 와.
훈아, 엄마 내려가 봐야 되니까.
아니 엄마 빨리 와.
다시 또 먼저 타러
나 유리다리 거야?
내일 해야 돼.
아야.
같이 믿어야지.
가자. 올라가자.
나 심장이 멎을 것 같아.
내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올라가 내가 올라가는 거야?
이 와중에 또 올라가.
그만 올라가고 싶다.
어머, 무서워. 아우, 와.
근데 경치는 진짜 대박이다.
멋있는데 봐. 멋있잖아.
경치 좋다.
아,
정지 완전 안 좋은데?
어머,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약간 다리 후들거리려고 하네.
이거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저거?
집에 가고 싶다.
음, 그러네.
스카이워크.
왜?
아빠 아빠 혼자 사면 안 돼?
차례대로 내리는 거야.
응, 안 돼.
왜?
어?
나는 하고 싶다는
너 너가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우리 지금 케이블카 타고 발왕산
진짜. 악마네 악마.
우리 스카이워크 가는 거네.
입구 오른쪽.
여보 나는 먼저 가볼게.
<laughs>
나 여기 진짜 뛰어내려도 돼?
나는 나는 좀 바빠서 일단 그럼 아까 기다리고
일로 와봐. 와 여기 여기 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봐봐 봐봐. 일로 와봐. 어. 하나 가자.
아니 롯데타워에서 서
아 이런 거는 괜찮지. 아니 나도 바닥이
어 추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여기 있어봐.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엄마 빨리 와봐.
빨리 와.
아니 근데 어 옆에가 보여서 못 가.
아 그냥 니 이렇게 가리고 와 이렇게. <laughs> 엄마 봐봐.
아니 엄마 여기 옆에가 많이 있는데.
엄마 봐봐.
더 이상은 가고 싶지 않아.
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어휴. 야 훈이 봐봐. 훈이 지금 바닥 여기 빵꾸 뚫린 데로 이렇게 가고 있잖아 훈이는.
아.
<laughs> 아니 왜?
아니 엄마 빨리 와.
훈아 우리 먼저 가자. <laughs> 훈이 아니 훈이 저렇게 뛰.
아니 알았어 엄마가 알아서 할게.
아이,
훈아 우리 빨리 가자.
아 빨리 와.
훈아 일로 와. 훈아 일로 와. 훈아 일로 오라고. 훈아 일로 오라고. 일로 와, 여기 나가시면 우리도 찍자.
엄마 빨리 와. 빨리 와. 나.
빨리 와 사진 찍게.
빨리 와.
나도 아까처럼 약간 가오 좀 부려볼까?
그래 가오 잡고 자 가자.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 봐봐. 우와.
아빠 이거 봐봐 나 가오지? 봐봐.
응? <laughs> 다시 봐봐.
가오지? 어, 나 여기서 붙는다니까. 저기 어떻게 서?
아니 스토브에서 언제 건 그래 지금 없어져 버려?
괜찮은 거 맞아요?
이거는
응, 뛰어, 뛰어, 뛰어.
옛날 거라.
훈아 뛰는 건 아니야.
여기 그러니까 나는 몰라.
빨리 나가 가 있어. 사진 찍어줄게.
아, 나 용감했지?
아 빨리 여기 가서 쓰라고.
아, 나한테 왜 그래?
빨리. 아 여기 프레임을 밟고 와. 프레임을 그럼 여기 프레임 이렇게 밟고 여기로 와.
나한테 왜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오징어 게임이야 이게?
어, 뭐 흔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와 여기 사진 찍어야 돼.
아 진짜야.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그러니까 여기 밟아 여기.
아 여기 여기서 찍어줘 그냥.
아니 여기 훈이랑 사진 찍으러 어깨 동무하고 형이 가오가 있지.
나 가오 없어.
빨리 빨리.
아 나 뒤질 거야.
아 빨리.
훈아 뛰지 마.
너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힘들다고.
훈아 뛰는 건 아니야. 내가 빨리 저 끝에 가서 사진 찍게.
여보.
훈아 가만히 있어봐. 형이랑 사진 찍어줄게.
아, 싫어.
형아서 아 일로 와.
빨리.
훈아 빨리 기다리잖아. 자 일로 와봐 훈아. 훈아 여기 서봐. 형 옆에 훈아 또 혼날 거야 너.
응.
또 형 옆에서 어깨 동무 딱 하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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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자 멋있네.
아팠어. 엄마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저기 위에서
야 좀 뒤로 가서 서라. 아 진짜 원이 진짜.
아 진짜 뭐 왜 하니 나한테 왜 그래?
무한번 하는 거야.
내 다리가 후들후들.
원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보세요.
살려줘요.
됐어 잘했어. 가자.
아빠 이제 집에 갈 거지 숙소.
어?
숙소에 갈 거지.
몰라?
저기 가자.
근데 여기 밑에도 밑에도 좋다. 훈아 저기 밑에 계단 봐봐. 훈아 저 밑에 계단.
이제 계단 그러네. 근데 거기 어떻게?
아나 아니잖아 서훈. 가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 왜 글로 들어가? 내려와. 나와.
내가 뭘? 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형은.
나 뛰어다니지 마.
나 이제 여기 설 수 있어.
잠깐만 여기 보자.
대왕 여기 봐. 어, 대왕 발원길 보이지? 저 돌아가는 건 지금 바람 돌아가는 거야.
저기네 남자야. 남자 저기 봐봐. 저 멀리가 강릉이네.
근데 풍경 패턴.
어? 저기까지 보이네.
눈에 잘 보이는 편이지.
어, 저기까지 보이네. 여기 여기 요 뒤에. 요거.
올라가지 마. 저기 유리창도 깨졌던 것 같은데 저기. 여기 번지 점프도 하나?
아니 몰라?
아니 엄마 엄마 생각해봐 여기 번지 점프하면 그냥 롯데타워.
아니 이게 원래 와서 들어가서 버튼 누르면 이게 돌아간대.
훈아, 훈아, 훈아 건드리지 마. 진짜?
남자야, 이게 원래 이게 누르면 이게 돌아간대. 전체 경망 전망 보라고.
왜 돌아가? 아.
근데 지금 안- 멈춰놓은 것 같아.
일단 가자. 왜 왜?
우리 우리 가족 사, 사진 야 여기서라도 찍자 우리.
됐어!
아니 여기
빨리 가자. 나 지금
돌리는 거 뭐야? 돌리는 거 어디가? 아이폰 돌리는 거 못해?
왜 못해?
보로로로.
거기 거기 이렇게 누르는 거 있지.
어떻게 돌려?
자세 잡고 있는데 얼른.
동영상 찍다가는 안 되나 보다.
어 중간엔 안 되나 보다.